자, 이제 삭제 하나 남았는데, 자, 이거는 그냥 바로 할 수 있죠. 뭐 보내는 것 보내서 받아서 뭐 등록하고 이런 게 아니야 아니라 아이디 값 받아서 바로 그냥 삭제하는 거니까. 자, article service 하고 delete하고 아이디 값 이렇게 넘겨주면 삭제 처리되면 삭제 완료되도록 하고, 자, 얘도 알에스 데이터로 응답 형태는 맞춰줘야겠죠. 그래서 이백 삭제 성공하고, 자, 삭제 성공했을 때, 자, new, 자, article response 하고 이쪽에 이제 article 삭제한 이제 article 데이터 이렇게 넣어줘서 응답하시면 된다. 자, 여기도 알에스 데이터 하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자, delete는 가서 만들면 돼요. 자, 이렇게 만들고, 자, return 타입의 article 넣어주고, 자, 그리고 어, repository에 find by, 그러니까 delete를 아이디로 삭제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삭제하시고, 자, 얘 return 타입 보시면 어, 자, return 타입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아, void군요, 얘는. 자, 만약에 자, 그러면 만약에 차라리 return을 article로 받을 거면 차라리 그냥 이렇게 가시죠. delete로 하고 얘는 이제 entity를 넘겨야 되죠. 자, 그러면 어, 바로 찾아와서 repository에서 네, 그냥 그러면 컨트롤에서 좀 작업을 합시다. 자, 여기서 delete에 바로 아이디를 넘기는 게 아니라 음, 존재하는지 검증을 해야 되니까 차라리 이렇게 가시죠. 그럼 서비스에 get article하고 id 넘긴 다음에, 자, 아까랑 똑같아요. 네, 그 수정이랑 똑같아요. 자, article article 이렇게 하시고 만약에 article이 null이라면, 자, 이쪽에서 아까 했던 것처럼 존재하지 않는다. 요거 출력해주고 만약에 문제 없으면 이제 삭제로 요 article 찾은 걸 넘기는 거죠. 자, 그럼 delete 쪽에 가서 아이디가 아니라 뭐예요? article, article로 받아서 delete의 entity를 넘겨서 바로 삭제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고, 자, 뭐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이죠? 네, 그냥 void로 하고, 사실 생각해보니까 그냥 여기서 얘 받아, 받아서 그냥 바로 return해도 될 것 같아요. 찾아온 녀석을 바로 받아서 이렇게 return하고, 자, article, 아, 얘가 디티오군요. 자, 디티오면 뭐 디티오로 변환을 한번 해주면 되겠죠. 자, 뭐 이쪽에서 이렇게 new article DTO 여기다 생성자 함수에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고, 어, 나는 이렇게 중첩하는 게 보기 안 이쁘다 이러시면 예, 그냥 이쪽에서 예, DTO 형태로 한번 변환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변환 한번 해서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얘도 엄연히 응답 메시지다 보니까 DTO 형태로 변환을 해주는 게 좋긴 하죠. 왜냐면 혹시라도 민감 정보나 이런 것들 DTO 한번 거쳐서 가면 내가 이제 정의한 대로 노출을 안 시킬 수도 있으니까. 자, 근데 뭐 만약에 디티오가 여의치 않은 상황이라면 어, 이쪽에다가 이런 거 넣어주시면 돼요. JSON ignore. 요거 넣어주시면 얘 생략됩니다. 그러니까 제이슨에서 얘를 노출시키지 마라 이런 뜻인데 뭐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아까 전에 제가 JSON ignore 넣은 게 이제 이쪽이죠. article 쪽인데 article 노출하는 게 이제 뭐 등록하고 나서죠. 그 등록 일단 네, 삭제 먼저 한번 해보고, 자, 삭제 이제 수정한 거를 자, 다 꺼내서 육 번을 한번 삭제해 볼게요. 자, 삭제 성공하고 다 건 조회하면 오 번까지 있으면 되겠죠. 자, 오, 육 번 사라졌죠. 자, 그리고 등록할 때 제가 JSON ignore 걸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응답할 때 제목, 아, 이 오, 컨텐츠가 제목으로 제가 처리했군요, 실수로. 자, 아무튼 JSON ignore 걸려서 어떻게 돼요? 아, 자, 등록을 했을 때, 자, 컨텐츠 subject를 제가 JSON ignore 시켰죠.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이걸 쐈을 때 어떻게 돼요? 생략돼서 아예 안 보이죠. 자, 만약에 둘 다 생략시키면 둘 다 안 나오겠죠. 자, JSON ignore 시키면 네, 둘 다 안 나오죠. 자, 지금 근데 반대로 뭔가 출력이 되는데, 자, 응답할 때 뭔가 좀 잘못 넣은 것 같아요. 자, 요것만 좀 잡고 갑시다. Create response article article 디티오는 아닌 것 같고 서비스 subject content content 네, 뭔가 뭐 반대로 나오는데 요거는 뭐 이따 잡도록 하죠. 자, 아무튼 JSON ignore 시키면 생략된다. 자, 반대로 이제 subject 한번 지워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하면 하나가 지워져서 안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이거 반대로 나오는 거는 수정을 좀 할게요, 이따. 자, 아무튼 네, 그거는 수정하면 되고, 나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디티오를 써서 우리가 그 사용자 쪽에 보낼 때 무언가 필요한 애들만 쓴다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컨텐츠 노출하고 싶지 않으면 얘 그냥 없애면 되잖아요, 디티오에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정의해서 쓰면 되는데, 그러니까 멤버에서 비밀번호나 뭐 주민번호 이런 것들, 네, 그런 것들 하실 때 쓰고, 만약에 내가 디티오가 어, 도입이 지금 안 되어 있다 이러시면 적어도 JSON ignore는 시켜놔야 된다 이 뜻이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정리하고 삭제하고 이제 예, 문서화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